그래서 이제 인간관계는 어 이제 이 길게 보고 이제 또 서로 배려를 하면서 이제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관계가 이제 가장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인간관계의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인간이 이제 인간으로부터 이제 불안하지 않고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서로로 이제 신뢰를 얻으면서 뭐 서로 돕고 또 잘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입니다. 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의사소통이 힘들어하는 사람일수록 이 방법을 쓰시면 좋습니다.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 이제 직접 얘기를 하지 않고 이제 간접적으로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을 이제 칭찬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없을 때 이제 그 사람의 매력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나 이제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전달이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달이 됩니다. 직접 귀로 들리게 하는 것보다 이제 간접적으로 뭐 이제 일종의 소문처럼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것은 그 사람 마음에 분명히 새겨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어떤 말씀인지 이제 대충 아시겠죠? 그리고 특히 또 한국 사람은 이 면전에 대놓고 뭐 칭찬을 하거나 또 그 사람의 이제 매력을 얘기하는 걸 잘 못합니다. 실제로 이제 얼굴을 맞대고 뭐 그런 말을 이제 이제 나부끄러워서 잘 못하죠.